감사합니다. 네. 자, 미리 말씀드려야 될 게 하나 있네요. 의상을 원래 한 벌 준비해 왔는데 이 옷으로 계속 내 편을 치고 있습니다. 네, 어, 사람이요, 아주 아주 그 중요한 것들은 사실은 별로 생각 안 하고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거는 너무 생각을 많이 하고 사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는 바쁘게 살면 자기가 잘 살았다고 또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성과를 잘 내면 그게 자기라고도 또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야기를 듣는 것, 자기 말을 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네. 뭐가 듣는다고요?
네.
내가 듣는 게 아니라 뇌가 듣는 겁니다. 네, 내가 듣는 게 아니라 뭐가 듣는다고요? 뇌. 뇌가 듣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듣고 말하는 게 매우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기존 토크쇼에서는 보통 방청객분들로 앉아있는 분들이 말 안 하잖아요. 네. 연예인이 나와서 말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새로운 시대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연예인이냐 아니냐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하고 여러분의 삶은 매우 중요합니다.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얘기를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중요하게 봐주는 걸 봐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얼굴도 누군가를 볼 때 어떻게 보죠?
중요하게.
중요하게 보기 때문입니다. 이때까지 늘 이용만 당했던 사람들은 남도
이용하여.
이용하려고 합니다. 네. 그런 사람 주위에서 보셨나요? 조금요? 나다 생각하십시오. 나다. 지금 내 얘기를 하는구나. 저 강사가 내 얘기를 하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네. 아, 우리 아까 나눈 이야기들 중에서 이번에는 우리 뒤로 돌아갑시다. 이렇게 마이크를 뒤로. 자, 우리 선생님부터 없으신 분은 이렇게 쭉 넘어가시면 돼요. 뒤로 한번 넘겨주세요. 네. 맨 뒤에서 이야기하실 거 있으신 분은 이렇게 서서 이야기하시면 돼요.
두 번째 열은 일어서서.
네네네. 두 번째 감사합니다.
예.
그냥 하시면 됩니다.
예. 아, 이 조명에 머리 타는 건 아니에요.
<laughs>
아, 아, 지난주에 포프리가 체육대회를 해서 제가 전 경기를 주심을 봤는데 햇볕에 이게 탔습니다, 모자를.
아,
그래서 껍질이 벗어져 갖고 혹시 여기에 또 타지 않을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예.
원래는 숱이 많으셨죠?
아, 저 오늘 여기 이, 어, 포프리 토크쇼 오면서요. 아주 오랜만에 강남을 제가 왔습니다. 근데 전에는 한 십오 년 정도는 제가 이 테헤란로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 거리에 제가 주인공처럼 살았었는데, 어, 오랜만에 여기 왔는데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고, 음, 무척 제가 작게 이렇게 느껴졌어요. 지난 세월을 좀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어, 아까 이제 그, 이, 제가 지고 있던 십자가 사실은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어, 저는 그, 제가 지고 있던 십자가가, 어, 친구들이었습니다.
음,
음, 아주 좋아하는 친구가 둘이 있었는데, 그 십오 년 동안 너무 열심히 살았습니다.
음,
그 친구들하고.
음,
근데 이 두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어, 그때 제가 사업도 참 힘들었었고, 그 떠나는 친구들을 못 도와줘서, 음, 뭐라 그럴까, 한참 동안 제 자신 속에 갇혀 있었고요.
음,
음, 그래서, 음, 그 십자가 말씀하실 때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최근에 이제 그 다른 친구들을 만나서, 어, 그 가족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좀 얘기를 들었고, 어, 이제 다시, 아, 그 사람들을 내가 다시 또 좀 만나보고, 이제 좀 내 마음속에 짐을 내려놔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이제 새로운 직장을 찾아서 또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어, 제 시간이 좀 너무 없어요. 아까 뭐 혼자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 어, 종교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이제 제가 교회를 좀 열심히 다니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이제 봉사한다고, 어, 주일날 아침에 한 일곱 시 반부터 밤 열 시까지 교회 버스를 제가, 예, 하루 종일 그걸 가지고 다녀요.
음,
근데 어떤 때는 일 때문에 저희 포프리 행사가 좀 많아서, 음, 아침부터 그거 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고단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무척 힘들어 했었는데, 어, 기왕 하는 거니까 좀 더 좀 적극적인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 좀 단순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좀 너무 머리 쓰지 말고, 어, 그냥 이 사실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예, 이상입니다.
선생님 목소리가 느낌이 참 좋으시네요. 많은 자매 꾀었을 것 같습니다. 목소리가 <laughs> 진실하고. 지하 자매는 아닙니다. 지금 교회 열심히 다니신다고 했잖아요. 무슨 지하 자매입니까? 지상 자매님들하고 그러신 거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어떤 음악이 아름다울까? 사람 말도 다 음악인데 사람이 말하는 것도 이거 일종의 음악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음, 방금 우리 선생님 소리를 들으셨겠지만 일단은 진실이 되게 좋은 음악인 것 같아요. 진실, 진실함, 진짜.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이름 앞뒤에 붙은 걸 떼는 게 되게 좋은 음악인 것 같아요. 나 전에 뭐였다, 뭐 이런 거. 나 전에 뭐 나 뭐 이런 일을 했다. 근데 또 좋은 것도 있지만 상처도 있어요. 나 전에 이런 상처를 당했다. 그거 갖고 얘기하면 사람이 참 좋지 않거든요, 음악이. 네. 근데 그것도 떼고, 좋은 것도 떼고, 안 좋은 것도 떼고, 그리고 이제 자기 이름으로 얘기하는 거죠. 네. 딱 자기 이름 누구, 뭐 어디에 뭐 말고 내 이름 누구. 네. My name is Andre. 네. 그 자기 이름으로, 자기 이름으로 얘기하고 자기 이름으로 살아가는 거죠. 근데 어느 날 보면 우리는 이제 내 이름이 약해지면서 나 뭐 어떤 회사, 나 뭐, 나 뭐 사장님, 나 뭐 무슨 팀장님, 나 뭐, 뭐 강사님, 나 교주님, <laughs> 막 이런 거, 예? 막 옥장판 팔고 막 이런 거, 그런 거. 그거 안 좋잖아요. 근데 우리 선생님 이름 앞에 있는 걸 다 떼시고 본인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게 참 목소리가 좋아 보이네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믿음, 신뢰감이
그러시죠? 네, 선생님이 소개하는 건 무엇이든지 내가 한번 살게, 살게요. 오빠, 살게요! 오빠, 뭐 파세요? 오빠, 제가 살게요. 오빠도 사고 싶어요. 근데 이게, 이게 저는 세상 모든 소통과 영업과 리더십의 그, 그거인 것 같아요. 나 그 물건 몰라요. 근데 저 사람에 대한 신뢰가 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 몰라요. 사람들은 예수님 본 적도 없어요. 사람님, 사람들은 부처님 본 적도 없어요. 마리아를 본 적도 없어요. 누구만 보냐면 마리아를 알고 있는, 예수님을 알고 있는 시타르타, 부처를 알고 있는 그 사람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의 느낌이 좋으니까 그 사람이 소개하는 그 무언가를 소개받고 싶은 거예요. 네. 그게 종교든 그게 계란이든 뭐 그게 금융상품이든 그게 어떤 강의든 무엇이든. 그래서 저는 사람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물건이 좋은 거는 기본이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존재하느냐가 그게 영업의 기술이지, 어떻게 말을 하냐가 영업의 기술은 그거는 아니다. 그거는 화장으로 하면 색조 화장 끝에 살짝 볼터치 하는 거, 그런 거죠. 여러분 오늘 터치하셨나요? 주먹으로 터치하고 싶네요. <laughs> 주먹으로. 터치! 네.
저는 제 얘기를 좀 할게요. 제가 직장도 많이 옮기고 저는 이제 그 오남매 중에서 넷째인데 어렸을 때부터 모르겠어요. 그 사랑에 굶주려서 그런가 특이한 행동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관심 받으려고.
그걸 나중에 제가 알았는데 여러 가지 직장을 다니면서 저는 그렇게 중요한 존재는 아니었거든요.
음. 음.
그런데 제가 어느 날 이렇게 이 지금, 지금 다니는 직장을 어떻게 우연히 하게 돼서 들어왔는데 여기서는 나에 대해서 그러니까 정말 세상에서는 정말 저에 대해서 되게 보잘것없게 여겼던 사람들이었는데 여기서는 저에 대해서 되게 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여태까지 받아보지 못했던 그런 그 행동으로 저를 그러니까 말, 말로 저를 막 위로해주고 그리고 어쨌든 이 회사가 저를 믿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저한테 자꾸 격려를 해주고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저는 원래 그런 사람은 아니었는데 저도 모르게 아 내가 여기서 그래 조금이라도 좀 중요한 행동을 해, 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회사가 어쨌든 저를 믿어주니까 거기에 보답하고자 제가 좀 이제 푼수 같은 말도 많이 하고 근데 옛날 다른 직장 갔다 왔으면 그런 말을 했을 때 어, 쟤는 왜 저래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제가 그런 말을 할 때마다 사람들이 웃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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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분 좋아하고 그리고 또 나도 그 회사에서 믿어주니까 자꾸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또 그게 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만약에 누가 가장 인생에서 작은, 가장 감사한 게 뭐냐 그러면 제가 물론 교회를 다녀서 예수를 만난 것도 감사하지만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을 정말 이렇게 이 직장을 만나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또 지금 있는 팀장 이렇게 영업이라는 게 하다 보면 어쩔 때는 막 기분이 다운될 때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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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고. 그렇죠.
그럴 때마다 내가 하면 저 지금 있는 팀장이 저를 계속 격려를 해줘요. 잘할 수 있다고, 잘할 수 있다고.
음.
근데 진짜 제가 진짜 행운이라면 행운인 게 음, 저는 정말로 쓸모없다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칭찬 한마디, 칭찬 한마디가 인상을 바꾼다고 회사에서 나에게 그렇게 칭찬을 해주면서 제가 항상 우스갯소리로 하는 얘기가 내가 다른 직장을 가고 싶어도 내 성격을 다 받아줄 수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어갖고 내가 남아있다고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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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복지재단 포프리. 사회복지재단.
<laughs> 어쨌든 여기서는 <laughs>
갱생, 갱생 프로그램. 그 교화, 교화 프로그램인데, 그거는.
그러니까 진짜 저는 이렇게 진짜 이런 직장을 만나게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저는 진짜 바쁘다 보니까 솔직히 토크쇼 못 봤어요.
음, 음.
못 봤는데 티비, 이게 라디오로 티비로 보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서 들을 때마다 지금 강사님이 하시는 말씀 그 한마디 한마디가 계속 가슴에 새겨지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저번에도 말씀했지만 이렇게 할 때마다 정말 이렇게 낙심될 때 자꾸 말을 떠올리고 나를, 그리고 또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이렇게 직접 티비로 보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서 한 번이라도 더 웃고 그 말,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지만 그 우스갯소리에서 그 말 중에 진짜 나에게 보배가 되는 말이, 나에게 정말 가장, 가장 소중한 말이 있다는 걸 이렇게 와서 자꾸 듣게 되니까 진짜 이렇게 인생이라는 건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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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내가 행복하고 거기서 내가 만족을 하고 그 사람이 나를 믿어준다면 그게 곧 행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아주 그냥 아주 행복한 여자 중에 한 명입니다. 여러분, 사람 전에도 한번 여쭤봤는지 모르겠는데요. 로또가 됐는데 나 지금 하는 일을 계속하겠다는 사람 몇 명이나 있을까요? 나 로또 됐어요. 그럼, 그럼 나 어우 강의, 강의 계속하겠다. 그런 사람 몇 명이 되겠어요? 어느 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백억짜리 로또 됐다. 그 지금 남편하고 계속 살겠다. 예? 근데 지금 뉘앙스가 이래. 살아야죠. 인지상정. 사람이 얼굴이 있잖아요. 그 살아야지. 어떻게 바꾸겠어요? 바꾸고 싶은 마음이야 굴뚝이죠. 아유, 근데 살아야죠. 자, 이런 살아야죠가 아니라 살 겁니다. 저는 지금 백억 로또 맞으면 지금 아내랑 더 행복하게 살 겁니다. 아내를 위해서 뭐 이거 해주겠습니다. 저는 백억 맞으면 전 그때도 전 영업할 겁니다. 그 사람 되게 잘 사는 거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백억만 맞아. 계란으로 얼굴 까발이야, 이씨, 나 진짜. 팀장 이 새끼 아주 그냥 나보다 나이도 어린 새끼가 어디서 그냥 누나한테 꼬박꼬박 반말하고 진짜 나 진짜.
돼지고기 꽁들여 뺨을 때려버려. 내가 진짜 아주 채찍을 만들어버릴 거야. 삼겹살로 내가 진짜 아주 그냥. 그 사람 되게 불행하게 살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그건 포프리라는 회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일을 하든, 아 뭐 내가 금융 영업을 하든 강의를 하든 방송을, 나 방송 스태프, 나, 나 카메라 감독님인데, 아 나 이때 돈 백억 되면 내, 내 이 카메라 내가 지금 그럼 이런 강의나 찍었어. 나 진짜 에로 배우들 엄청 찍어줘야지 나 진짜. すごい! 일본 가서 찍어야지. 일본 가서 すみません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지 나 지금. 만약 그렇다면 지금 매우 불행하게 우리는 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어느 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진짜 하겠는가? 예. 그거 되게 중요한 질문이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그 지구상에 몇 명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사람 되신 거예요. 예. 선생님보다 땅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매우 많아요. 선생님 땅 얼마 갖고 있다고요?
임대예요.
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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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대! 그거 혹시 자연 녹지인데 그거 불법으로 경작하고 이러는 거 아니죠? 그런 거 토지공사에서 엄청 싫어합니다. 네.
주인이 직접 하는 거
주인, 주인이 직접 하는 거. 자, 그럼 열 평. 열 평이면 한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꽤 넓어요.
그래요? 그럼 한 요 정도? 뭐 요 정도 열 평이에요. 근데 그것도 내 땅도 아니고 임대예요. 근데 그분은 자기가 되게 행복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나 행복하다. 그런 사람 몇 명이 되겠냐고요. 땅 천 평, 만 평 갖고 있어도 그러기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되게 행복하신 거예요. 일단은 감사헌금을 합시다. 감사헌금. 자, 감사헌금. 날로 먹으면 안 되거든요. 날로 먹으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단돈 백 원이라도 그 감사한 마음을 저는 꼭 교회나 성당이나 절에 내라고 하고 싶진 않습니다. 스스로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에게 꼭 한번 내라고 하고 싶습니다. 네. 편의점 같은 데 가면 그 앞에 그거 통 있잖아요. 뭐 이렇게 그 어린아이들 끼니를 위한 그런 것도 있고, 뭐 꼭 사람은요, 감사하면 도네이션 해야 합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이건 왜 중요하냐면 도네이션이라는 것은 고층 창에 있는 한쪽 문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마지막 한쪽을 또 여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야 바람이 되게 잘 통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도 몇 명 동참했어요. 그래서 프로젝트 이름은 배워서 남 주자. 배워서 남 주자. 그래서 이제 그 조금 지나면 이제 칠공공 뭐뭐뭐뭐 하면 이제 계좌 후원 받아가지고요. 아프리카에다가 고아원하고 학교 지으려고요. 종교와는 상관없이. 교회 다니는 사람도 괜찮고 성당 다니는 사람도 괜찮아요. 절 다니는 사람도 괜찮아요. 남녀 호랑교 다 괜찮아요. 나 뭐 교회 안 다녀도 상관없고 절 안 다녀도 상관없어요. 나 뭐 종교 없어도 전혀 상관없어요. 그냥 이제 그분들하고 자기의 그거 오백 원, 천 원 그거 가지고 이제 고아원하고 학교를 짓고 이런 방송을 아프리카에서 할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에서 이제 수업하고 여기 아프리카에서 뭘 느끼고 있는지, 그리고 이 학교는 어떻게 지어지고 있는지를 저는 하고 싶어요. 여러분, 괜찮은 프로젝트인가요? 네. 돈 내라고 하니까 얼굴 표정은 굳네요. 네! 오백 원 이상은 못 낸다. 담배 사야 된다. 엄청 아깝다. 전 우리 한국 사람들이 배가 고픈 게 아니라 목이 마르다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는 계속 배가 고프다고 생각하나 봐요. 그래서 더 많은 음식을 더 많이, 더 빨리 먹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근데 사실은 뭐가 마르다고요? 목이 마르다. 영혼의 목이 말라요. 근데 영혼의 목은 언제 이게 해결이 되냐면 아주 중요한 게 한 번인데, 배고픈 사람에게 그 배고픔을 조금 채워줄 때 영혼의 목이 해결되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하고 그런 프로젝트를 꼭 하고, 그리고 어, 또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또 함께 참여해서 직접 아프리카에, 그리고 또 중동에, 또 제 고향 필리핀 엄청 어렵거든요. <laughs> 엄청 어려워요. 지금 막 엄청 힘들어요. 예. 그런데 가서 여러분하고 같이 가고 싶습니다. 예. 어떤 분은 같이 가실 수 있냐면 돈 있는 분 <laughs> 가실 수 있습니다. 돈 있는 분? 비행기 표는 내야죠. 네? 세상 날로 먹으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 네? 아니 뭐 그냥 공짜로 태워줍니까? 자, 유료 할증료도 붙고 지금 엄청 힘든데요. 그래서 이제 돈 있고 시간 있는 분, 나 항공료하고 나 갔다 올 시간이 있다. 그리고 내 영혼을 위해서 좀 시간을 내야 되겠다 라는 분이 있으면, 예, 종교와 상관없이 함께 가서 거기서 이런 수업도 하고, 그리고 또 그 제가 우울증으로 좀 힘들어했던 시기에 그런 조용한 곳에서 이렇게 좋아졌던 것도 여러분과 또 방송으로 소개하고 싶습니다. 잘 될 것 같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여러분 서로 마무리를 지어보려고 합니다. 아, 저는 아주 중요한 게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아, 사람은요, 언제 변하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있을 때요. 네. 그럼 이때까지 우리가 잘 최근에 변한 게 없다. 간단해요. 최근에 좋아하신 게 한 번도 없었어요. 좋아한 게 한 번도 없었어요. 물건, 물건도 좋아해야 변하잖아요. 근데 사람의 삶도 무언가를 좋아하고 소망하고 바라보고 희망하거나 그러면 변해요, 인간은.
근데 하다 보면 좋아지는 게 있어요. 산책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그것을 소망했거든요. 근데 산책을 하다 보니까 맛이 있어요. 그 맛은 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묘한 게 있어요. 상추를 기르다 보면 상추 기른 사람만 알 수 있는 매우 묘한 매력이 있어요. 그거는 돈으로 환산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 밭 준다 그러면 환산할 수 있어. 지금, 지금 임대인데 나 이 밭 준다 그러면은 상추 네가 갖고 오라! 나, 나 집에서 베란다에서 갖고 오면 된다! 나. 선생님 말씀대로 그거는 돈으로 환산될 수 있는 가치가 아닙니다. 상추를 가꿀 때 그 즐거움, 아버지가 아이를 안고 이 아이의 자는 모습을 볼 때에 그 아버지만 느낄 수 있는 그 해석할 수 없는 아주 그 여러 가지, 그리고 어쩌면 내가 아들이었었을 때 받았던 상처가 그 순간 치료될 수도 있습니다. 삶은 참 놀랍습니다. 예. 아버지에게 받은 상처는 자기가 아버지가 되어서 치료되는 겁니다. 예. 결혼에 대한 상처는 또 다시 결혼해야죠. 그래, 어, 신난다. 나 상처 받아야지. <laughs> 이런 사람이, 사람에게 받은 상처는 사람으로 치유될 겁니다. 마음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돌아간 친구들은 보내주시고, 친구들은 사실 없어진 게 아닙니다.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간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십 년, 십오 년 너무 즐거웠던 시간이 사실은 선물이었죠. 근데 우리는 십 년, 십오 년 너무 즐거웠는데 그 사람하고 헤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잃었다고 생각하죠. 사실 인간은 태어나서 잃은 것이 하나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가지고 온 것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처음부터 자기였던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요. 인간은 그리고 결국 누군가를 소유할 수도 없습니다. 인간은 다만 관계를 맺을 뿐입니다. 친구하고 관계를 맺고, 근데 그 친구들은 나와 너무 즐겁게 매우 즐거운 추억이 많으시겠죠. 그리고 더 행운이신 건 그런 추억을 가진 사람이 지구에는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네. 친구가 갔는데도 그 친구를 생각하면 아직도 눈가가 촉촉해질 만한 그런 친구를 가진 사람은 네, 그리 많지 않습니다. 선생님은 되게 럭키 가이입니다. 노홍철보다 더 럭키 가이죠. 노홍철은 염색했지만 선생님은 머리가, 아, 저 이거 아닙니다. 네, 이거는 아닌 것 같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건 아닌 것 같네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친구들은 처음으로 돌아갔겠죠. 친구들이 처음 있었던 곳으로. 나는 십 년, 십오 년 동안 선물인 것을 이제야 더 확인합니다.
상실해서 확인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야 확인하는 거예요. 하, 엄청난 선물이었었구나. 그리고 절대 인간은 죽어서 죽지 않습니다. 인디언 얘기에 의하면 인간은 추억에서 사라질 때 죽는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친구들은 지금도 계속 선생님 추억에 있잖아요. 친구들은 죽지 않은 겁니다. 살아있는 거죠. 선생님이 죽는 날까지. 제가 얘기하고도 너무 감동적이네요. 이런 감동적인 얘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건 편집해 주십시오. 욕 엄청 먹겠네요. <laughs> 살아있으나 살아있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추억이 없는 자죠. 네. 죽어있으나 계속 살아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에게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선생님도 선생님에 대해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네. 그러면 또 다른 선물들이 이미 주어진 선물들을 받아들이는 거겠죠. 누가 선물을 주는 게 아니라 이미 주어주셨어요. 근데 그거를 받아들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 저희가 아주 진실한 이야기를 나누는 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진실하면 전 그게 경전의 말씀과 준한다고 생각합니다. 진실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엄마가 막 좋은 얘기 해줬다고 애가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어, 엄마 어떻게 알았어? 그렇게 사는 거. 나 완전 몰랐네. <laughs> 진짜. 이러는 기는 어, 어렵거든요. 네. 인간은 어느 정도 나이 먹으면 다 압니다. 야동을 볼 나이가 되면 세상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다 알고 있습니다. 몇 세가 되면 야동을 볼까요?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중학교.
초등학교 육 학년? 십사 세, 십오 세. 네. 본인들의 경험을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면 선생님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성에 대해서 <laughs> 이게, 이게 성 믿을 수 있을까? 이런 거. 사람들은 어느 날 인식이 시작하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지 않아요. 다만 그거를 진동해 줄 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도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침 저녁으로 시간 한번 꼭 내십시오. 그리고 핸드폰 이렇게 잠깐만 끄시고요. 그리고 본인만의 럭셔리한 공간을 가지십시오. 사실 삶은 처음부터 끝까지 임대입니다. 한 번도 내 것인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 임대를 몇 년 해주는 겁니까? <clears throat> 아니죠. 삶이요. 선생님, 삶이요. 지금 마무리 지금 제가 빡 멋있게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제가 마무리를 지금 엄청나게 멋있게 빡 이게 때리려고 하고 있는데 자꾸 이게 브레이크가 걸리네요. 아우, 이게 지금 뭘 딱 하려고 하고 있는데, 자, 자, 삶은 몇 년입니까? 사람 삶 평생 보통 몇 살 사나요? 오래 살고 싶어서 하시네요. 깔끔하게 칠십만 사십시다. 삶은 칠십 년 임대해 준 겁니다.
하늘이. 그렇지 않습니까? 네. 영원히 그 땅에 대한 소유권을 주지 않았다고요. 네. 근데 임대해 준 겁니다. 근데 누구는 임대인데도 주인인보다 훨씬 재밌게 살아가고, 누구는 주인인데도 그거에서 자기 상추 가꾸는 즐거움도 못 느끼고, 예, 이렇게 으시대다가 살다 삶을 마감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테헤란로에 정말 등등할 때는 내가 뭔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 끝에 씁쓸함을 아마 아시겠죠. 그렇지만 지금은 나는 거기에 주인공도 아니고 내가 너무 작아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지금이 정말 삶의 상추를 가꿀 때고, 그래서 인생은 결국 임대였다는 것. 근데 거기에서 그렇게 즐거움을 느끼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백억 로또가 돼도 지금 하는 일을 계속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백억 로또가 돼도 지금 사는 남편과 어, 십억 주면 이혼해 줄 겁니다. 십억 큰 돈이거든요. <laughs> 지금 사는 남편과 어, 지금 사는 아내와 살 수 있다면 아주 노, 노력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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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 아주 저희는 럭키한 사람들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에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상추가 더 갖고 오시면 상추도 갖고 오시고, 예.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우린 소중합니다. 네.